난 탁주.
난 쪼꼬.
여기는 팩맨 세상!
팩맨 세상.
팩맨 세상이야, 쪼꼬야. 여기 봐.
오!
팩맨은 엄청 옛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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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인데 그게 로블록스에 있네.
오! 오호!
그것도 우리가 직접 이렇게 유령이 될 수가 있어.
좋아, 좋아, 좋아. 우와.
우리 지금 빨간색 유령이야.
이히.
<laughs> 오! 쪼꼬야!
어?
내가 팩맨이 됐어!
오빠가 팩맨이다!
헉! <laughs> 시작하자마자 탁주가 팩맨이 돼가지고 잡혀버렸네. 아이고. 어.
어.
<laughs> 쪼꼬야, 초보 팩맨이 돼버렸어.
하하! 오빠 잡으러 가야 되겠다.
팩맨은 이렇게 이 동그란 노란색을 와구와구 먹어줘야 되는 거야.
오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
쪼꼬야, 나 또 잡혀버렸어. 노란색을 이렇게 와구와구 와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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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주고 이 반짝반짝 빛나는 거 있잖아.
어.
이걸 먹으면 유령들을 공격할 수 있게 바뀌는 거야.
오.
이렇게!
어? 어?
이렇게 되면 유령을 반대로 이렇게 공격을 할 수가 있죠.
그럼 나 도망가야 되는 시기네?
그렇지. 어, 풀려버렸다.
얼른 도망, 어, 풀렸다. 아하.
풀려버렸네. 어이구 어이구, 지금은 팩맨이 위험하니까 도망을 가야 되겠어요.
오빠를 찾아라.
요렇게 요렇게. 어, 어, 안돼!
오빠 찾았다!
<laughs> 어, 안돼!
우후!
<laughs> 아, 아, 아. <laughs> 쪼꼬야, 우리 다음에는 힘을 합쳐서 팩맨을 잡아보자.
그래.
좋아. 여기는 상점에서 아이템도 살 수 있던데.
아이템?
여기 상점, 여기 있다.
또, 또 있다.
아니다, 여기 가운데 버튼 누르면 되네.
어, 슛!
그러면은 아이템들이 있는데, 어, 모자를 살 수가 있어.
오!
어, 쪼꼬야!
아?
나봐! <laughs> 나는 해적유령이다!
오?
쪼꼬야, 나 해적 모자 썼어.
오빠다! 하하! 어, 나도 모자 사고 싶다.
귀엽지? 어, 됐다, 됐다. 쪼꼬야, 빨리 시작하자.
어?
나 그래서 빵원 됐어, 모자 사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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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팩맨 어딨나?
오빠 뒤를 따라가자.
팩맨 이쪽엔 없는 것 같고. 여기 있다!
잡아라!
팩맨이다!
팩맨 잡았다!
아, 아, 네, 위험하다!
안 돼! 안 돼, 안 돼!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아유, 아.
아이고.
<laughs> 어, 우리 팩맨 잡았네!
어? 어, 잡았네! 좋아, 좋아, 좋아.
우와! 우와, 팩맨 잡, 아, 나다! 가자. 팩맨 잡, 팩맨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아, 네, 도망가야 돼! <laughs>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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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나 못 나, 어, 못 나갔어.
아, 쪼꼬야, 잡혔어.
오빠, 나 못 나갔어.
이제 다시 팩맨을 공격할 수 있어요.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공격 갑니다.
네, 나.
아싸! 쪼꼬야, 팩맨.
어?
어, 뭐야? 나 팩맨 잡은 건 줄 알았는데 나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뭐 이렇게 순간이동해.
어, 뭐야, 뭐야, 뭐야.
됐다, 됐다. 어?
됐다, 됐다.
뭐지? 못 잡은 건가? 뭐지?
뭐지?
팩맨 잡아야 되는데.
팩맨 어딨지?
잘 찾아봐.
어?
팩맨은 아이고!
안 돼! 안 돼, 오빠!
이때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laughs> 이때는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도망가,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도망가고 곧 끝날 거야.
아싸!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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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팩맨이 우리를 자꾸 공격하려고 하는데 어디서 숨어? 어, 뭐야?
어?
잡았다!
우와!
팩맨 잡았다! 좋아, 쪼꼬야 마무리하자.
아? 알았어.
팩맨 목숨 하나 남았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아이템 아직도 남아있어?
어.
이때는 도망가야 되는데.
안 돼, 나 왜 잘 안 나가지지?
어, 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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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팩맨은 분명 이리 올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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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혔다, 팩맨. <laughs> 뭐야?
<laughs>
<laughs>
이겼다!
오, 쪼꼬야!
어?
내가 팩맨이 됐어!
오빠가 팩맨이다! 오빠 잡으러 가자!
도망가야 되겠다!
오빠 잡으러 가자!
<laughs> 도망가자! <laughs> 노란색 팩맨이 된 탁주는 도망을 갑니다.
오빠를 잡으러 오빠를 잡으러
차차차! 도망가면서 아이템을 빠르게 먹어줘야지. 아이템을 다 먹으면 팩맨이 이기는 거죠.
오빠를 잡으러 쪼꼬가 달려간다!
자, 여기 다 먹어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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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오빠다!
안 돼!
오빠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에헤헤, 쪼꼬 잡아먹었고, 여기 친구도 잡아먹었지.
이럴 수가.
내가 그냥 잡힐 수 없지.
어, 어.
쪼꼬야, 이게 바로 탁주지.
오빠를 잡으러.
<laughs> 아차!
안 돼.
쪼꼬 쫓아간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가자, 가자. 안 돼, 안 돼, 안 돼, 간다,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오빠 저기 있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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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잔상이 남았어. 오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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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쪼꼬가 나를 봤단 말이야?
어, 아, 이제 나, 오빠 봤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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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아이고!
오빠다!
쪼꼬한테 잡혔다.
후후! 후후.
탁주와 쪼꼬가 대결을 벌이고 있네요.
좋아, 좋아. 한 번 더 잡아야 돼. 오빠를 더 잡아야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잡힐 수 없다. 잡힐 수 없다.
훗! 됐다, 됐다, 됐다.
어, 저 누구야? 여기 누가 날 쫓아와?
됐다, 됐다, 됐다.
누가 날 쫓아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도망가야 돼.
에헤, 어딜 쫓아오시나요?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잡아먹었다!
도망가야 돼.
쪼꼬도 잡아먹자!
다시 됐다. 내가 오빠를 잡으러 가지.
<laughs> 탁주가 아이템을 꼬박꼬박 먹으면서, 어, 저기, 어, 네, 안 돼, 도망가야 되겠다!
후후. 오빠 어딨지? 오빠 어딨지?
<laughs> 쪼꼬야!
오빠 어딨지? 오빠 어디? 어! 잔상 남았다! 남았다!
쪼꼬야, 이거 쪼꼬야!
오빠다! 오빠다! 어.
안녕!
안 돼!
<laughs> 잡아먹었다! 이 친구도 잡아먹읍시다. 아싸!
어, 오빠를 잡아먹어야 되는데, 내가.
탁주 팩맨이 친구들을 다 잡아먹고 있어요. 쪼꼬야, 나 거의 다 한 것 같은데?
어?
요거 먹으면 끝나는 거 아닌가?
안 돼, 안 돼. 어!
아싸!
이럴 수가!
졌어.
<laughs> 쪼꼬, 탁주 팩맨의 승리. 어, 이번에 누가 팩맨이지? 나 아니다.
나도 아니다.
어, 쪼꼬야, 우리 둘 다 팩맨 아니다.
우리 팩맨을 잡아보자.
우리 팩맨 잡아보자.
아이고, 됐다, 됐다, 됐다.
여기는 피라미드네. 어이구, 이땐 도망가야 돼.
오빠, 오빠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이때는 도망을 가고. 오, 팩맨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니야, 나 곧 풀릴 것 같은데. 아이고, <laughs> 곧 풀릴 것 같았는데.
아, 됐다, 풀렸다. 아싸, 내가 팩맨 잡아야지. 잡아야지, 잡아야지.
좋아, 다시 갑니다.
나 팩맨 보았어, 지금.
아까 팩맨이 이쪽에 있었는데, 아이고.
어, 안 돼. 어.
<laughs> 또 변해버렸다.
아이고.
쪼꼬야. <laughs> 팩맨 어디 갔지? 아까 이쪽에 있었는데.
어디 갔지? 팩맨이. 오!
와, 뭐야? 아이템 또 먹었어. 근데 이 팩맨 이거 아이템 너무 자주 먹으면 불리해질 수도 있는데 나중에.
이 팩맨 엄청 잘하는 팩맨인가?
아닐걸. 우리가 더 잘할걸. 우리 꼭 이겨보자.
그래.
팩맨 아직 한 번도 못 잡았는데 아직 이거 아이템 못 먹은 게 많으니까 우린 할 수 있어.
좋아. 아이템이
피라미드에서 아이템이 이쪽에 또 있을 텐데.
한정적이니까.
어, 아이템 없는 대로 너무 와버렸나? 어, 이쪽 있다.
어,
팩맨은 이 근처에 있을 거야. 이쪽으로도 가보고 요쪽으로도 가보고.
어딨지?
어, 팩맨, 팩맨 어딨지? 쪼꼬는 어딨지?
오빠 어딨지?
요쪽에, 어, 여기 아직도 이거 팩맨 변하는 아이템이 있네.
어, 오빠 여기 있다!
어, 쪼꼬 여기 있네. <laughs> 쪼꼬야, 팩맨 감싸야 돼.
오빠 따라가야지.
양쪽으로 가가지고 감싸자.
어, 그래.
이쪽으로. 어, 근데 팩맨이 안 보이네?
나는 이쪽으로 가봐서. 어! 오빠! 팩맨 먹었다!
어, 뭐야? 안 돼!
먹었다! 먹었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이고, <laughs> 잡혀버렸네. 어, 팩맨 진짜 잘한다.
엄청 잘한다.
아직 한 번도 못 잡았어.
어?
오! 오차, 오차.
오차.
누가 한 팩맨을 잡았네, 한 번.
그러네! 오차.
좋아.
오차.
이제 팩맨이 변신할 수 있는 아이템이 거의 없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우리 힘을 합쳐서 이거 동글동글한 걸 먹으러 오는 팩맨을 잡아보자. 분명히 여기 아니면 요쪽으로 올 것 같은데.
여기도 엄청 많이 남아있어. 내가 지나간 것도.
그치?
어.
아직 못 먹은 데 많은데 아이템을, 공격 아이템을 모두 먹어버렸어.
어, 그런 거 같아, 오빠.
우리가 유리할 수 있어. 이쪽에 안 보이고.
어! 오빠! 팩맨 잔상 보인다! 팩맨 보인다! 팩맨 보인다!
어, 쫓아가, 쫓아가, 쫓아가!
쫓아간다! 쫓아간다! 팩맨 여기 있다!
잡아버려!
팩맨 잡았다!
잡았어?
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싸! <laughs> 팩맨 목숨 하나 남았네.
하나 남았지.
공격 아이템을 너무 많이 써서 그래.
너무 빨리 먹었나봐.
공격 아이템을 너무 초반에 다 써버려가지고 지금 팩맨은 도망만 다녀야 된다고.
팩맨이 이쪽에는 안 먹은 게 엄청 많던데?
요쪽에 안 보이고 요쪽에는 팩맨이 이리 올 것 같은데 보이질 않네.
여기 안 먹은 건데.
어, 쪼꼬다.
어?
<laughs> 쪼꼬가 지나갔어요.
오빠다! 오빠다. 오빠 따라가야지.
팩맨을 찾아라. 팩맨아.
오빠 알지? 팩맨이 살짝 단상이 보여.
여기 있다! 팩맨이다! 쪼꼬야! 내가 팩맨 쫓아가고 있어!
팩맨 잡아라!
공격 아이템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기지!
야호!
<laughs> 탁주 쪼꼬 승리!
승리!
<laughs> 탁주 쪼꼬의 승리를 축하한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쪼꼬야, 그 모자 샀어?
어, 모자 샀어.
아, 완전 귀엽다.
공룡이 내 머리를 먹었어.
<laughs> 해적 유령과 공룡 유령.
<laughs>
<laughs> 그럼 탁주 쪼꼬와 함께하는 로블록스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안녕!
안녕!